에? 종려랑 호두도 여행자랑 아는 사이였어? 그건 대체 무슨 말투야? <clears throat> 이곳에서 여행자를 만나서 조금 놀란 건 인정할게. 그럼 이 물이 풍부한 지역에서 너희에게 축복을 내릴게. 해피 해등절! 그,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. <laughs> 아무튼 높이 평가해줘서 정말 고마워. 설마 내 체면을 위해 모르는 척 해준 건가? 뭐? 설마 호당주도? 아, 저기 호두 맞아. 뭐? 뭐가 이기고 졌다는 거야? 응? 무슨 일? 응? 아이, 뭐야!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얼마 전에 리월에서 출판한 공포 이야기집을 봤는데 으, 내용이 정말 엄청나더라고. 덕분에 아직까지 밤에 불을 켜놓고 잘 정도라니까. 아이, 아, 요점은 이게 아니고! 아무튼 이 슈퍼스타 푸리나가 무대에 다시 돌아왔으니 폰타인의 연극계와 영화계에도 가장 새로운 물결을 들여와야 하지 않겠어? 오, 그것도 좋은 비유인걸. 기록했다가 홍보 포스터에 써야겠어. 음, 꼭 그런 건 아니고. 너희도 아는 사람인데 한번 알아맞혀봐. 어? 어떻게 한 번에 맞힌 거야? 말도 안 돼. 나도 혼자서 여길 찾아왔는데. 괜찮아. 여행자가 있는 한 언젠간 다들 만나게 되지 않겠어? 제일 많으니까. 그래, 맞는 말이야. 프로세스가 걱정되는 거면 본인이 휴가 신청서를 작성하고 본인이 결제하면 되는 거잖아. 느비예트는 나이가 최소 천 살이었지 아마. 응, 호두 말이 맞아. 어, 어, 날 불렀어? 어, 와! 저, 존경하는 아가씨, 여사님, 사랑하는 친구님, 제발 날 데리고 가줘. 나 그거 좋아. 듣기만 해도 벌써 즐거운걸. 좋아. 그럼 다음 만남을 기대하고 있을게. 나? 오, 차는 꼭 사야 하는 거고 스팀버드에서 추천하는 것도 다 사봐야 하니까. 그리고 이런저런 걸 이것저것 많이 샀지. 다 쓸 수 있는 물건일 거야. 아마도? <laughs> 너희랑 대화하면 정말 기분이 좋아. 교역마을에 오길 정말 잘했어. 다음에도 같이 여행하자.